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리버스 ICO 관련돼서 좀 이제 같이 생각을 해보는 영상을 좀 만들려고 합니다. 장이 많이 안 좋아요. 나락을 찍으러 다시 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희는 이제 공부를 해야 되니까 리버스 ICO가 무엇이냐. reverse ICO라는 건요, 리버스, 즉 역 ICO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이제 그 네버스탑 마케팅의 그 CEO 그리고 암호화폐 전문가 제레미 앱스타인이라는 사람이 2018년 1월 2018년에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에 대한 12가지 예측에서 이제 11번째에서 언급을 하면서 이제 reverse ICO라는 단어가 탄생됐는데요. 쉽게 얘기해서 그냥 주식회사 IPO를 통해서 상장된 기업이 코인으로도 기금을, 그러니까 코인을 발행해서 기금을 모집한다는 거예요. 예, 코인을 사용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주식회사가 코인을 발행한다. 그래서 이제 뭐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9천억 이상 자금 조달을 마무리했고, 우리나라 네이버도 이제 라인 파이낸셜을 일본에서 설립을 했고, 일본 금융청에 암호화폐 교환업자를 등록 신청까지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부분은 이제 카카오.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서도 이제 언급을 했던 부분인데, 카카오가 이제 우리나라에 엄청나게 영향력이 있는 기업이죠. 뭐 막말로 카카오 주식을 사놓고 노후에 그냥 냅두면은 뭐 엄청 호화스럽게 살 것이다 뭐 이런 소문까지도 있을 정도니까. 근데 이제 카카오가 이번에 코인계까지 암호화폐까지 진출을 이제 네이버 따라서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중요한 건 카카오는 은행이 있습니다. 은행. 그 암호화폐라는 것 자체가 은행과는 약간 상관관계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하이브리드적으로 발전을 해나가냐가 또 관건이겠지만, 지금 카카오뱅크가 있어서, 그래서 최종구 금융위원장이 우려의 목소리를 나타낸 거죠. 몇 주 전에. 지금 그렇게 봤을 때는 이제 너무 그러니까 대기업에서 이런 거 하면 좋은 거 아니야? 너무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보시면 스타벅스 코인 나올까? 그러니까 대기업들도 이제 initial coin offering이라는 이제 코인 기술 공개로 인해서 코인으로 기금을 모집하는 좀 추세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대규모 사업을 운영 중인 기업이 발행하는 암호화폐다. 기업의 상품 서비스 결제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토큰이나 그런 걸로 봤을 때는, 단점으로도 봤을 때는 직원들이 많이, 인원들이 감축되지 않을까, 뭐 이런 우려도 좀 보이고, 지금 장점으로서는 기존 암호화폐에 비해서 낮은 변동성, 한편으로는 도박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 좋을 수도 있겠네요. <laughs> 왜냐면 뭐 이제 ICO로 몇십 배, 몇백 배 먹기가 조금 힘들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대규모 자금 조달, 뭐 암호화폐가 블록체인 기술로 인해서 자금 조달은 엄청나게 유리하니까요. 한계점은 송금 인프라가 부족하다. 그리고 암호화폐 및 규제, 각국 정부의 규제에 따라서 저게 되는데, 뭐 우리나라만큼 심한 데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라쿠텐 같은 경우에도 돼 있고, 지금 뭐 대기업들, 좀 제가 우려하는 부분은 이겁니다, 지금. 예. 왜냐면 제가 너무 좋게만 생각하지 말자고 하는 말씀은 항상 드리는 게, 중소기업 키우자고 제가 말씀드린 거잖아요. 사실 블록체인 기술이 돈 없고 힘없는 능력 있는 자들을 키워줄 수 있는 변화하는 시대라고 제가 말씀을 항상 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이런 식으로 리버스 ICO는 역 ICO지만 한편으로는 대기업들이 독식해버리는 그런 ICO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사람들도 지금 이렇게 뭐 증권거래위원회에서 계속해서 압박을 주고 있는데, 그리고 지금 보시면 ICO, 현재 진행되고 있는 ICO도 이렇게나 많습니다. 이거 중에 어떻게 진짜를 구별해낼 건가도 사람들한테는 의문이고, 지금 뭐 엠퍼가 지금 좀 많이 오르고 있긴 한데, 오늘 상장된 엠퍼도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정말 좋은 코인인데 지금 상장 ICO 가격보다 거의 반토막 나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 이걸 지금 대기업에서 한다 그러면 엄청나게 몰리지 않을까. 그만큼 이제 사람들이 또 이게 또 중앙 집중적으로 되지 않겠느냐. 물론 블록체인이라는 시스템을 도입하면 그게 지금보단 나아지겠지만, 또 이제 중소기업이 죽어나는 그런 또 현상이 양극화가 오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좀 그러니까 깊이 좀 생각해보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이렇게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대고, 예? 뭐 계란으로 바위치겠지만, 그런 이유는 뭐 항상 누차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에 대한 오해를 하루빨리 없애며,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시장이 우리 삶에 빨리 전복될 수 있도록 노력하자는 취지인데, 그 이유는 이 분권화된 어쨌든 분산 경제 시스템에 좀 살고 싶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앞으로는 기존에 저도 전 직장에서 느꼈지만 기존에 너무 그 대기업들의 횡포, 그리고 가운데 기업들이 중간에서 떠먹는 수수료가 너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시장이 우리가 맞다고 생각하면서 이 시장에 우리를 맞춰서 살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세상을 바꾸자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건데, 지금 그러니까 바꾸기 위해서는 계속 관심을 둬야 된다. 그리고 한 목소리를 내야 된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리는 겁니다. 5공화국 때는 제가 어떻게 보면 빨갱이가 될 수도 있겠네요. <laughs> 그죠? 그래서 그들이 어쨌든 만들어낸 틀 안에서 좀 벗어나려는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항상 그래서 힘없고 돈 없고, 예? 능력은 좋은 사람들, 저는 능력이 좋진 않지만 능력이 좋은 사람들이 정의롭게 사회를 이겨나가면 좋겠잖아요. 우병우 같은 사람들이 계속 우리나라 다 쥐어짜고, 이명박 같은 사람, 예? 그런 사람들이 계속 있는 거 다 모두가 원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바꿔나가야 될 세상은, 예를 들어 힘없고 돈 없는데 능력 있는 사람들이 좋은 기술을 개발했을 때, 예? 좋은 기술을 개발했을 때 그거를 힘 있고 돈 있는 사람들이 뺏어가죠. 이거는 드라마에서도 많이 나오고 영화에서도 많이 나오고 주변에서도 이제 보시면 알겠죠. 그런 걸 다 뺏어가면서 특허를 내버리면서 아무도 못 쓰게 하고, 그 다음에 소비할 수 있는 우리 아무것도 모르는 개돼지 같은 국민들은 이제 소비만 할 수 있도록 해놓는 게 우리 지금 현재 시스템이죠. 유난히 또 심한 게 우리나라고. 왜냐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지금 현재 예금, 은행 예금 어디다 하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전 국민의 대다수가 같은 은행에다가 예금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은행 개수가 현저히 적다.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그 다음에 보험 어디 회사에 드세요? 그리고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는 어디 회사 거 쓰시는지, 집에 있는 가전제품은 어디 회사 거 쓰시는지, 그리고 핸드폰 어디 회사 거 쓰시는지, 컴퓨터 또는 자동차, 예? 쇼핑은 어디서 하시는지, 장은 어디서 보는지, 그리고 영화는 어디서 보는지, 놀이공원은 어디로 가는지, 또 뭐 있죠? 집. 요즘엔 집도 브랜드 아니면 안 사죠. 현대나 예? 삼성은 건설 쪽에 그렇게 영향력은 없지만 어쨌든 LG, 자이 이런 데 꼭 살아야 되고, 주택보다 더 비싼 아파트가 많은, 우리 이상한 나라.
제가 드리는 질문 한번 답을 다 내보시면 공통되는 분모, 공통분모가 워낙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상한 나라에 살고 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이상한 거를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버는 사람은 계속 벌기만 하고, 그러다 보면 버는 곳이 집중이 되어 있으면 임금 격차 문제 때문에 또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양극화는 심해질 것이고, 그러면서 계속 또 중소기업은 도태당하고, 그러면서 또 버는 사람들만 벌고 집중적으로 벌고, 그런 식으로 계속 악순환이 일어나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발생될 수 있는 사회적 문제는 교육입니다. 교육. 무조건 경쟁시키는 경쟁체제, 1등만 살아남는 그런 구조가 또 탄생될 수 있게 계속 그런 교육이 반복된다는 거죠. 계속 반복된다는 거예요. 악순환이. 그러면 이제 이용하는, 그러니까 기술을 공유하는 겁니다. 암호화폐라는 게 기술을 공유하고 그 다음에 그 기술을 사용하는 사람들도 다 득이 될 수 있도록 일종의 네트워크 마케팅이 그런 취지를 갖고 탄생한 건데, 그게 투명하게 돌아간다는 거죠. 네트워크 마케팅은 워낙 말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보면 지금 우버의 시대는 끝났답니다. 우버의 시대는 끝났다. 제목 제 보기 싫으신 얼굴 때문에 안 보일 거예요. 우버의 시대는 끝났다. 아케이드 시티 P2P 협업형 car sharing 서비스 선보여. 우버라는 거를 저는 저 지방에 살아서 아예 접할 기회가 없는데, 제가 싱가포르 잠깐 있을 때 저희 사돈 식구 중에 우버 드라이버를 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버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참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내가 아침에 출근을 해야 되는데 같은 루트가 있으면, 아니면 퇴근길에 같은 루트가 있으면 올리는 겁니다. 지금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싫고 택시는 비싸. 그러면 네트워크상에 올려요. 나 어디까지 갈 건데 나 픽업해 줄 사람 올리면 이제 우버 드라이버들끼리 먼저 캐치를 합니다. 카카오 택시도 그런 방식이죠. 콜택시나 이런 방식인데, 그거를 일반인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물론 그늘은 있겠죠. 택시 회사한테는 큰 타격이 오겠지만 일반인들한테는 또 다른 수익원이 될 수 있는 하나의 창조 경제가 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엄청 이게 제가 저희 가족 중에 한 명도 싱가포르 사람인데, 그러면은 본업을 하면서도 저랑 나이는 또래예요. 근데 이렇게 또 하나의 용돈벌이를 할 수 있게 되는 창조 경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어쨌든 소비자 입장에서도 훨씬 더 좋겠죠. 장점은 있겠죠. 택시 회사가 조금 망한다는 부정적인 부분이 있거니와 있지만 근데 중요한 건 우버가 끝났대요. 우리는 우버의 시대를 만나보지도 못했는데 우버의 시대는 끝났다. 왜냐하면 아케이드시티라는 이제 car sharing 서비스가 우버를 짓누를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거 제가 말씀드린 거죠. 그 전에 자, 수수료. 우버가 기업이라고 치면 막대한 수수료를 횡령한 거죠. 횡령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막대한 수수료를 가져가게 된 거죠. 왜냐면 저희 회사 구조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열심히 일하는 사람 더 줘야 되는데 돈을. 예? 그럼 직접 운전하고, 예? 직접 하는 사람, 직접 운전하는 사람들한테 돈이 더 가야 되는 게 맞는 사회지 않습니까? 이것 때문에 블록체인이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버가 30%를 수수료를 가져가서 정작 필드에서 일하는 사람들보다 이 기업이 더 가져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우버 운전장 65%가 근무 시작한 지 6개월 오직 4%만 잔류한 반면 아케이드 시티 운전자는 72%가 잔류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봤을 때 이런 게 이제 세상을 바꾼다는 거예요. 이런 게. 뭐 예를 들자면 많겠지만 지금 벌써 이렇게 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또 제가 처음 그러니까 그 말씀드렸던 게 리버스 ICO는 즉 그러면 대기업 ICO가 될 텐데, 대기업에서 이제 토큰, 암호화폐를 어떻게 발행할 건지 몰라도 뭐 POW 방식으로 발행할 거냐, 아니면은 지분증명 방식은 POS로 발행할 거냐. 근데 POS 채굴 방식의 가장 큰 단점이 그거잖아요. 개발자가 가장 많은 코인을 가져간다는 거. 그럼 그때처럼 중앙집권화, 물론 이제 세상은 변하겠죠. 카카오라는 대기업은 안 그러겠죠. 뭐 네이버라는 대기업은 안 그러겠죠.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언제까지 볼 수만 없기 때문에 철저한 감시를 해야 된다. 국민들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우려가 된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장점으로서 제가 이제 마무리로 장점과 단점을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리버스 ICO의 장점. 리버스 ICO의 장점이라면 어쨌든 불안한 ICO 시장, 불안한 암호화폐 시장에 신뢰도를 높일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 될 수 있다. 그리고 블록체인 산업의 활성화에 발판을 마련해 줄 수 있다는 장점. 장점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걱정하는 단점은 독과점이 되거나 또 중앙 집중형이 될, 탈중앙화라는 비트코인 탄생했던 그 비트코인 정신이랑은 좀 무관하게 또 사회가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좀 우려가 깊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엄청 중요한 건데요. 이거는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옛날에 뭐 이더리움 처음에 300원 할 때 ICO 하고 퀀텀 330원 정도 하고 막 이럴 때 몇십 배 몇백 배 뛰면서 이제 엄청난 부자들이 많이 탄생했는데, 지금 그런 ICO는 또 어쩌면 돈이 많은 사람들이나 기관 투자자들한테만 기회가 주어지지 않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번에 넥소 투자 관련해서 제가 뭐 교육자료라고 하기보다는 제가 영상을 좀 올렸는데, 지금 제가 이것 넥소 투자하려고 일주일 동안 진짜 밖을 못 나갔어요, 거의. 근데 이제 보시면 예를 들면 이겁니다. 이 넥소도 유럽연합에서 크레디시모라는 유명한 대출회사에서 ICO를, 그러니까 그 기금 모집을 진행한 거예요. 근데 자, 텔레그램 인원수만 55,000명이 넘었고, 그죠? 그래서 제가 엄청 들어가고 싶었어요. 근데 일단 보시면 public presale이 5,000달러 이상부터 가능했는데, 중요한 거는 이 whitelist 작성자가 11배가 많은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public presale이 발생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public presale을 할 수 없었다. 초기 투자를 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일반인들은. 그럼 누가 했냐? private presale은 가능했어요. 얼마 이상? 10만 달러 이상. 1억 1천만 원 정도? 1억 1천 이상 할 수 있었고, 2억 5천, 25만 달러, 2억 6천 정도, 2억 7천5백만 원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은 25만 달러 이상 투자자들한테는 뭐 25% 보너스를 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있는 사람들은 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주변의 사람들을 어쨌든 이렇게 모아서 제가 1억 이상 해서 들어갔거든요. 이것도 간신히 들어갔는데, 지금 좀 그런 부분들이 이제 있는 사람들은 더 많이 주고, 없는 사람들은 아예 투자도, 초창기 투자도 할 수 없고 주식하는 것처럼 트레이딩을 계속 해야 되는 또 단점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물론 신뢰가 많이 가서 리스크는 적지만, 예? 또 있는 사람들만 돈 버는 시장이 되지 않나, 또 이런 우려가 됩니다. 그러니까 거기다가 또 좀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건, 그러면 난 100만 원만 투자해보고 싶어. 초기 투자로 100만 원을 하고 싶어. 그러면 공동구매를 빌미로 해서 사기 사건들이 많습니다. 이번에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도 사기 유의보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텔레그램 ICO 하는데 니네 1이더씩만 해봐, 2이더씩만 해봐 하면서 사람들한테 막 돈을 받는 겁니다. 그러고 먹튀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지금 저도 이거 먹튀하면 먹튀할 수 있어요. 네? 그거 갖고 저기 동남아 같은 데 가서 좀 살아도 돼요, 지금. 그러니까 그런 현상이 발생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한창 상승장일 때 어디 뭐 ICO 좋다, 수주받아 왔다 그래갖고 1이더씩 막 보낸 거 5개 넘는 것 같은데 지금 하나도 못 받았어요. 소식도 없고. 그러니까 그때는 뭐 일이나 마나 하면서 그냥 막 벌 때라 그냥 줬는데 지금 엄청 아깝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꼭 조심하셔서 투자하셔라. 투자자분들은 꼭 그런 걸 유의하셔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우리가 또 중앙화 되는 건 또 싫잖아요. 비트코인 정신이라는 게 탈중앙화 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싶은 건데, 중앙화 되는 모습들을 또 보면서 뭐 대기업권 다 좋은 거 아니야? 이런 단순한 생각 좀 하지 말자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 기초적인 공부, 저도 뭐 지식이 많은 편이 아니에요. 이거 굉장히 얕은 지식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초적인 공부는 서로 하면서 앞으로 변화할 세상을 맞이를 해야 좀 피해를 덜 입지 않을까. 그리고 그들이 또 그들만의 세상, 그들이 또 만들어 놓은 세상. 저도 지금 집에 가전제품 삼성 거 쓰고 LG 거 쓰고 핸드폰도 삼성 거 쓰고 뭐 차도 예, 아니구나. 어쨌든 그리고 뭐 어쨌든 뭐야 다 홈플러스 가서 장 보고 은행도 국민은행 가고 신용카드도 현대 거 쓰고 뭐 이런 거처럼 이런 부분들을 좀 벗어나서 우리가 좀 세상을 바꿀 시기는 저는 이번 한 번이 진짜 제대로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고, 그 뭐 대기업과 다 좋다고 해서 카카오코인이 나와서 우리가 기축통화 될 거야 뭐 이러면서 또 사람들 그러면 한국 사람들 막 몰릴 거 아니에요. 김치코인. 우리 현대코인도 있었습니다. 아실지 모르겠지만 1년 전 2016년도에 노현정 남편이 개발한 현대코인도 있어요. 아직 상장이 안 돼서 그렇지. 자, 이것도 보세요. 찰스 호스킨슨은 또 에이다가 기축통화가 될 겁니다라고 하고, 리플 CEO도 리플이 기축이 될 거라 그러고, 뭘 믿어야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투자할 때도 항상 유의해서 하셔라. 뭐가 기축이 된다, 뭐가 좋다고 해서 다 사갖고 물려 있으신 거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비트코인이 뭔지 먼저 알고부터 변화하는 시대를 맞이하자. 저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좀 장도 많이 안 좋은데 언제까지 개미를 털진 진짜 모르겠네요. 미쳐버리겠습니다. 근데 떨어질 이유는 또 없다고 생각하고, 행복회로 하나 보여드리면 제 예측대로 어쨌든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으로서 미국은 금리가 올라가고 중국은 경제적으로 좀 위기가 온다면 비트코인은 항상 그럴 때마다 가격이 올랐다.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리면 나스닥 지표입니다. 저는 이거 예전에 보고 주변 지인들한테 좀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나스닥은 뭐 비트코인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긴 시간을 걸쳐서 이렇게 됐지만, 어쨌든 지금 뭐 차트 보시는 분들 이거 차트 맞추는 사람들 거의 없어요. 이것처럼 뭔가 누군가 차트를 이렇게 그려나가고 있다. 그렇게 뭐 제가 좀 봤는데, 이렇게 꼭 될 수 있도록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coughs> 예, 지루하지만 긴 영상 봐주시느라 감사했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